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인 일의 시작 첫 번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옷을 제가 덥다 보니까 넥타이를 다 풀렀고요. 좀 전에는 또 티셔츠 입고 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당연하지요. 거기다가 다른 일도 아니고 영적인 일을 지금 여러분들과 저가 지금 같이 나누고 시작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일들이 여러분 정말로 육신으로 보이는 것, 겉으로 보이는 거는 뭐 별거 아닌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사단 마귀 쪽에서 볼 때는 엄청난 일을 지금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꾸 기도 부탁을 하는 이유가 이게 영적인 일이라서 여러분들도 물론 못 살게 굴고 훼방하기도 하겠지만 저는 훨씬 더 훼방을 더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잘못되면 이 방송을 못 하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자꾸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 부탁을 자꾸 드리는 겁니다. 물론 뭐 저도 열심을 내서 하고 하니까 뭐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우리 같이 같은 방향을 여러분들이 보고 가는, 동역하는 같이 동반자니까 도와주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사단 마귀로부터 볼 때는 지금 비상 중에 비상입니다. 왜냐? 가만히 볼 때는 저희들이 딱 움직이지 않는 자기들 사람들이었잖아요. 사단에 속한 사람들의 삶을 살았다고요. 왜냐? 자기들이 스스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신앙생활 잘하고 스스로의 착각에 자기 자신에게 속아가지고 잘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가면서 사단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자꾸 이만하면 됐지 뭘 그래. 자꾸 이걸로 속이거든. 너만큼 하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만하면 믿음생활 훌륭하지. 성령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습니다. 미혹하고 유혹하는 뜻의 단어 같은 걸 사용을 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그러니까 사단 마귀는 미혹하는 영과 같이 해가지고 그럴듯하게 자꾸 유혹을 하는 말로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 편으로 잘 있던 사람들을 자꾸 지금 사단 저희네 영역에 있는 사람을 자꾸 빼가는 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사단이 막 기를 쓰고 덤벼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피차간에 저는 말할 것도 없지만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밖에는 없어요. 아무것도 못 이깁니다. 이런 영적인 일에 대한 부분은 기도로밖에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탄의 그 힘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대적할 수 없는 상대입니다. 영물이잖아요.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는 육신의 존재고, 그러니까 불가능하지요. 차원이 다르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시간이라는 공간에 딱 갇혀있는, 시간의 3차원에 갇혀있는 육신의 존재들이잖아요. 그들은 4차원, 5차원에 왔다 갔다 하는 영의 존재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절대 못 이깁니다. 단 하나, 이길 수 있는 딱 하나 이유는 딱 우리가 예수님의 양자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아들로서 권세가 있고, 또 그 권세도 대단한 권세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써서 물리칠 수 있는 권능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가 이기면 이길 수 있을까? 우리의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지금 이거 영적인 일이 시작하는 게 적은 일이 아니라 굉장히 크고 정말로 대단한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일을 우리가 지금 시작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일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은 필요나 이익이나 공로 때문에 주재님께 어떤 일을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이 영적인 일은 특히나 이거는 어림도 없죠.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조금도 반영되어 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여기는 신중한 표현으로 않을지도 모릅니다 했지만 같이 하나님 뜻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일을 맡길지도 모르고 다른 기회가 올 때까지 일을 중단시키거나 보류시킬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이를 유감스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최선인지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이 최선인지 제일 잘 알지 당연히. 따라서 필요나 이익이나 공로가 이를 개시하라는 신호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필요나 이익이나 공로로 시작되려고 하는 일은 아니라 이게 하나님과 무관한 일이다 이런 말이지요. 반대로 말하면 우리의 일을 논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사도행전입니다.
그 사도행전 보고 성령행전이라고 그렇게도 말 부르잖아요. 우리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설교자로 헌신하는 사람이나 스스로 선교사나 목사가 되어 주의 일을 하기로 결심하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스스로. 우리가 보는 것은 성령께서 직접 사람을 지명하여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기 일을 하기 위하여 사람을 모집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성령께서 직접 정해서 일을 맡기시지 이렇게 몇 사람 모집하는데 와라 이렇게 해서 하시지 않아요. 우리 당장 사복음서에 나오는 12제자 고르는 거 우리 거기 나오잖아요. 성경 말씀에. 다 세워놔놓고 제일 먼저 베드로 누구 누구 이렇게 불러서 앞으로 세우잖아요. 12제자를 불러서 세울 때 그렇게 세우시잖아요. 직접 본인이 보시고 직접 본인이 고르시고 직접 주님이 선택하신다고요. 절대로 무슨 환경이나 형편에 사정에 밀려서 뭐 이렇게 되는 일은 절대 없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거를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뭐를 알으셔야 되느냐면, 이제 저는 뭐 평신도니까 일개 장로니까 그렇다 쳐지만, 목사님들은 제가 정말로 이 방송을 목사님들도 보실 테니까 오늘 이 말씀을 서로 나누니까 제가 꼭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른 생명을 살려야 될 목양하는 목자가 될 목사님들은 아무라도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변에서 아 이거 신령한데 누구 한번 목회해봐, 목회해봐 이렇게 해서 목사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저는 그거에 동의하지 않아요. 지금 오늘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셔서 하나씩 딱딱 집어서 그분한테 사명을 맡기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콜링, 부르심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벌써 언제요? 한 10년 전에 그때 어떤 잡지인가 뭐 어떤 뭐 무슨 자료에서 봤는데, 인터넷 자료에서 본 것 같은데, 한 해에 목사님 배출하는 숫자가 2만 명이 넘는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장로교하고 감리교하고 두 개 교단만 합쳐서도 거기서만 배출되는 목사님이 6,000명인가 뭐 8,000명인가 된대요. 1년에. 그러니까 뭐 기타 군수 교단 뭐 다 합치면 뭐 2만 명도 넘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목사님을 배출을 하는데 무슨 말씀이냐. 콜링이 분명치 않은 거예요. 반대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목사님들은 또 목사님대로 섭섭하시고 동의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콜링이 분명하면 사명도 분명히 하나님 맡기시고, 사명도 하나님 맡기셨으면 나머지 부분 재정이나 이런 부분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저는 절대로 믿는 사람이에요. 왜냐, 하나님이 불러다 하나님이 하나님 임무다 대신 하라고 맡겨놓고 밥도 못 먹고 맨날 지하에서 그냥 습기 찬 데서 그냥 병 걸려가면서 쫄쫄이 굶고 자녀들 학교도 못 보내고 이렇게 하시라고 하나님이 목사님 세웠겠냐고요. 고난하고 고통을 해야 뭐 된다 하면, 저는 물론 신앙한다는 것 자체가 고난이고 고통이라는 걸 누가 아니라고 부정할 수 있나요? 그건 다 동의해야 맞지. 그러나 목사님이 그렇게 고생하고 고난하고 정말로 그런 얘기 저도 많이 들었는데, 목사님은 신용불량자가 거의 다래. 은행에서 목사님은 대출에 아예, 금융기관에서 대출에 목사님은 아예 쳐주지를 않는데요. 물론 큰 교회 목사님은 쳐주겠지. 근데 대다수가 다 그렇게 미자립 교회고 힘들잖아요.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전체 교인 목사님이 뭐 10만 명이다. 그러면 한 5천 명만 그렇게 힘들게 사시고 계시다. 그리고 뭐 9만 5천 명 정도 절대 다수가 그래도 다 그만그만하게 목회는 하신다. 밥 굶지는 않는다. 이러신다면 내가 이런 말 안 하지. 근데 죄송한데 5천 교회만 자립이라면 예를 들어서 5%, 나머지 9만 5천 교회가 다 미자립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고생하고 힘들고 고통받고 하시는 목사님 그 고난 고통에 도움은 못 줄 망정 김 빠지는 소리 해서 죄송한데 이건 뭔가 잘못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한번 돌이켜보자는 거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혹시 콜링에 문제가 있는 건지, 사명을 잘 받았는데 사명대로 지금 잘 못하고 있지 않는지, 혹시 하나님의 뜻에 잘못된 게 있는 것이 없는지, 이거를 한번 돌아보는 관계를 돌아보는 한 분 한 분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하셔서 개척교회 너무 힘들어 진짜.
예? 뭐 교회가 뭐 몇 개가 생기고 뭐 하루에 몇 개가 문을 닫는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란 목사님은 그냥 돈 있는 대로 주변에서 돈 빌려다 교회 만들으셔가지고 교회가 다 자립이 안 되고 그 뭐냐니까 돈 꿔서 그냥 온 가족들한테 손에 끼쳐서 손가락 받아. 이게 내가 보기엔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냐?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요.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더라고, 저는. 정말로 절대적인 하나님이지. 혹시 이 방송 보시는 개척교회 목사님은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 제목으로 삼으셔서 한번 기도해 보시면 어떻게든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립니다. 그 절대로 목사님, 제가 목사님들 마음 상하게 한다거나 목사님을 뭐 비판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 혹시 놓치는 것이 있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보내신다잖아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 스스로 선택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스스로 선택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꾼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시라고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일꾼을 선택하신 하나님 자신이신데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이런 말씀이에요. 사람의 육신은 나설 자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고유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다면 결과가 열매도 안 맺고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이 계속된다면 이건 다시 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과 전하며 하나님께서 선발하시면 다소의 사울 같은 사람도 거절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선별하지 않으시면 시몬 같은 사람도 함부로 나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정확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결과에 처음과 끝이 이렇게 분명하게 나타난다는 거 아닙니까? 예? 다소의 사울도 있고 시몬이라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힘든데 섭섭해 하시고 이렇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한번 돌아보고 돌이켜서 방법을, 하나님과의 방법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수 있겠다. 그리고 우리 평신도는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나님 주시는 사명을 잘 분별해서 받아서 그거를 정말로 아멘하고 순종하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드리는 귀한 우리 또 평신도는 또 평신도대로 잘 분별해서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주시는 말씀이면 순종하는 우리 평신도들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돌이키는 관점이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